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국 경제의 근간을 뒤흔들 수 있는 이중폭탄을 목격했습니다. 노란봉투법과 상법 2차 개정안, 이 두 개의 법안이 28일 하루 만에 더불어민주당 단독으로 국회 상임위 문턱을 넘었습니다. 마치 브레이크 고장난 덤프트럭이 산비탈을 달리듯 속도전, 밀어붙이기, 청부입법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단순히 노동자를 위한 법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정치입니다. 정권 유지를 위한 강성노조 달래기용 특혜 입법이자 법치를 파괴하는 작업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오늘 대한민국은 투자할 수 없는 나라다는 사인을 세계에 공식적으로 날린 셈입니다. 노란봉투법, 말은 참 그럴싸합니다. 약자를 보호하겠다, 노동자의 눈물을 닦아주겠다. 하지만 그 안을 열어보면 다릅니다. 여러분, 이 법은 회사라는 배에 구멍을 뚫어놓고 물은 들어오지만 직원들이 젖지 않도록 책임지지 말라는 말과 같습니다. 노조가 파업을 벌이다 회사 물류가 멈추고 공장이 서고 설비가 망가져도 이건 정당한 쟁의행위였다며 손해배상 청구조차 할 수 없게 만든 겁니다. 거기에 원청 기업에게 하청 노동자의 고용 문제까지 책임지라? 말이 됩니까? 더 끔찍한 현실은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같은 법이 통과되면 앞으로 외국 기업들이 대한민국에서 노조와 협상하다가 법적 분쟁에 휘말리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주한유럽상공회의소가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노조가 누구인지도 불분명한데 교섭을 안 했다고 처벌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한국에서 철수할 수밖에 없다. 이건 단순한 경제 경고가 아닙니다. 실행 가능한 위협입니다. 기업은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숫자와 계약으로 움직입니다. 리스크가 높아지면 그냥 떠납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같은 날 민주당은 상법 2차 개정안도 밀어붙였습니다. 여러분, 이전 방송에서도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이 상법 개정안이 뭐냐? 대주주의 의결권을 3%로 제한하고 감사위원 분리 선출을 1명에서 2명 이상으로 확대하고 심지어 집중투표제까지 강제하려는 겁니다. 이건 기업의 경영권을 갈갈이 찢겠다는 선언입니다. 표현이 과한 게 아닙니다. 이대로면 적대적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상장회사를 외부 세력이 장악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대한민국은 기업은 목줄을 매고 노조는 면책 특권을 주는 나라로 공식화된 날입니다. 이런 나라에 누가 공장을 짓고 누가 투자를 합니까? 누가 글로벌 본사의 보고서를 쓰겠습니까? 한국은 노동법과 상법이 리스크다. 다른 나라로 가자. 바로 이런 식으로 생산기지 이전이 결정나는 겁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부는 한때 대한민국을 글로벌 첨단 제조 허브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재명 정부는 노동계만을 위한 법안으로 외국 기업을 밀어내고 국내 기업의 손발을 묶는 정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한국은 강성노조 천국, 자본은 떠나는 지옥, 법치는 무력화되고 피해자는 국민 모두가 되는 사회로 추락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하루 동안 대한민국 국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노란봉투법으로 노조는 무적이 되고 상법 개정으로 기업은 무기력해지고 결국 남는 건 투자 이탈, 고용 악화, 경기 침체입니다. 민주당은 말합니다. 이건 부당한 노동 현실을 고치려는 법이다. 하지만 현실은 대한민국의 투자 환경을 파괴하고 기업 경쟁력을 무너뜨리는 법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이 법안들을 끝까지 막아내야 합니다. 그게 이 나라의 시장 경제를 지키는 마지막 행동입니다. 국민 여러분, 제발 이 현실을 직시해 주십시오. 이건 노동자와 기업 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법치와 포퓰리즘, 시장 경제와 정치 선동 간의 싸움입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신의한수 구독과 좋아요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애국은 즐거운 일입니다. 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